땅 계속 찍으시잖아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땅 그 자체는 아니지만 땅 위에 설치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고 하지만 어쨌든 바닥에는 항상 땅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촬영을 하시는데 땅이 도대체
네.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저 이전 세대에는 땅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생존의 어떤 문제의 땅이었고 되게 익숙한 어떤 땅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저희가 살아가는 땅은 굉장히 복잡한 구조 아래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뭐 되게 사회적이고 경제적이고 정치적 여러 가지 것들에 보이지 않게 작용하고 있는 땅들을 이제 겸허 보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 땅이라는 걸 잘 들여다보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도 땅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떤 형태, 그리고 시간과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는 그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들을 그냥 묵인하고 그냥 어떻게 보면 하나의 풍경으로 만들어진다든가 자신의 어떤 관점으로만 이렇게 투영하고 된다든가 그러는데, 작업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이 땅이라는 형태들이 굉장히 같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전혀 다른 디테일, 색감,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사진으로 혹은 그런 영상 설치로 했을 때 그것들을 이제 보이지 않는 어떤 여러 가지 모습들을 더 재발견시켜 준다든가, 그것들을 인간의 어떤 그리고 만들어진 부분들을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시각화시켜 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보이지 않는 것을 눈으로 보이게 만든다고 하는 건
네.
지금 현재 결과물로서의 사진의 이면에 보는 사람이 추론할 수 있는 말씀하신 땅의 다른 의미들, 사회적인 맥락이나 경제적인 맥락이나 또는 문화적인 맥락이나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이해해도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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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렇다고 한다면 실제로 이제 보여지는 작품은 굉장히 조형미가 뛰어난 사진으로 완성이 돼 있어서 <laughs> 과연 그 의미가 뭘까라는 거를 사실 이제 보는 사람들이 작품 앞에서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추론해 볼 수 있는 재미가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구체적으로 작가 입장에서 생각하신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뭐 이 전시장에 있는 어떤 작업 이전에는 뭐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부분이나 평이라는 면적에 대한 것들 이야기였다면, 지금의 어떤 작업의 중점은 어떻게 보면 서구, 그러니까 도시 풍경화로 이제 만들어진 그 가장 중요한 요소가 조형성이잖아요. 요즘은 모든 건물들이 탐미주의적으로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풍경 자체를 우리가 사람들이 땅이라는 거를 관심 있게 볼 때는 대부분은 얼마나 잘 구성이 되어 있느냐, 얼마나 이쁘게 만들어져 있느냐, 얼마나 조형적으로 그게 보여지느냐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풍경이 구조화된 어떤 요소들을 어떻게 보면 그것들이 약간 의구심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떤 것들은 굉장히 자연적인 요소하고 그 안에서 추론한 어떤 또 모던의 어떤 조형성들을 또 굉장히 조화롭게 보이는 반면에 굉장히 또 이질적으로 보이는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섞여 있게 돼요. 그리고 이 작업들의 제가 땅을 바라보면서 가장 크게 요즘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사람들이 땅을 볼 때 어떤 규모적인 부분, 스케일에 대한 부분들, 특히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대지미술하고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얼마나 큰 면적의 땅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람객들이 와서 그렇게 물어봐요. 내가 이 땅의 규모를 알 수 없는 것들이 오히려 우리가 땅을 항상 규모로만 보게 되는 것들에 대한 어떤 반대적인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것들을 실질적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규모들이 스케일이 굉장히 다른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업했던 것들이 굉장히 작게 보여주기도 하고 작게 작업했던 것들이 굉장히 크게 보여주기도 하고. 근데 그게 서구 대지미술에서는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 자체, 그러니까 대지미술에서의 어떤 사진적 이용이 그냥 자연적 요소를 미술 안으로 끌고 오는 것들이 중심이 아니라 점점 더 어떻게 보면 그 스케일을 더 크게 보여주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 스케일 자체가 작가의 역량처럼 드러나게 되는 형태들이 그게 그런 걸 또 이제 사진적 기록으로 보여주는 부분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히려 반대적으로 규모를 감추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지점으로 끌고 가게 되는 그런 것들이죠.
네. 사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엔 이런 거죠.
실제로 이 작업의 과정이 사실 굉장히 이제 힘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장소를 찾아서 가서 계절에 따라서 또 날씨에 따라서 또 야외에서 뭔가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퍼포먼스 요소가 들어가고 했을 때 그 모든 것들을 통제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그런 모든 과정의 의미는 결국은 그 인간이 만든 풍경, man-made landscape의 어떤 의미를 드러내기 위한 층위를 만들어내는 과정인 거고, 그게 기존에 우리가 땅, 대지 이렇게 하면 떠오르는 대지미술이 가지고 있는 규모로 승부를 보는 <laughs> 이런 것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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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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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사실 그 박형렬 작가의 작품 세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이번 전시에서 제가 보면서 이게 박형렬 스타일이라는 게 있구나.
<laughs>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공간감을 통제하는 거.
네.
그러니까 좀 전에 스케일이라고 표현하셨는데, 그러니까 아주 큰 게 작아 보이기도 하고 작은 게 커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단서들이 최소화되면서 서로 혼재돼 있는데 그것이 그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걸 자꾸 이렇게 추적하게 만드는 작을까?
네. 네, 맞습니다. 네.
클까? 높을까? 낮을까? 넓을까? 좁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찌 보면 기존의 이제 땅을 평가하는 기준, 말씀하신 땅 그러면은 아, 그거는 면적이 어떻게 돼?
네. 네. 네.
라는 게 <laughs> 당연한 질문인데 그 질문에 대해서도 약간 새롭게 접근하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가졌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그 스케일을 다르게 보이는 노하우가 있으시죠?
네. 스케일이 다르게 보여지는 부분은 일단은 기존의 땅의 형태들이나 질감들을 먼저 봐야 되고, 그것들이 이제 제가 이제 땅을 조각하거나 혹은 어떻게 보면 이제 한 4km, 6km 되는 실을 엮어서 보여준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걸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각으로서 그게 약간 불분명하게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종합적으로 평가가 되고 난 뒤에 기록이 되었을 때 이제 보여지게 되는 부분들이 있죠. 네.
사실 그러니까 인간의 눈높이에서 그냥 머릿속에 짐작하는 그림하고 실제로 이거를 설치를 하고 나서 예를 들면 땅을 판다든지 뭐 간단한 구조물을 거기에 설치를 한다든지 또는 아주 긴 면적, 넓은 면적에 긴 실을 이용해가지고 설치를 한다든지 이런 과정은 굉장히 그동안에 쌓여온 그 노하우를 통해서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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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게 좀 더 쉽게 이제 저한테는 이제 그게 보여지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만약에 지금 다 이거를 첫 장으로 보일 수 없는 부분이 아마 그 지점일 거예요. 제가 선생님은 아시겠지만 이제 계속적으로 뭔가를 작업을 진행을 해왔을 때 이제 이런 부분이 잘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이었었던 거였으니까. 네.
그리고 사실 오래된 작업들도 지금 떠올려 보면은 제가 아, 이건 정말 힘들었겠다 싶은 것 중에 1번이 사실은 사람이 등장하는 거였거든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 등장하는 인물도 힘들었을 것 같고 <laughs> 그리고 그 장면을 연출하고 통제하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인 결과물로 만족스럽게 완성시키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이번에 사람이 또 소재로 등장하는 작업은 그 사람 자체의 어떤 활동 내지는 움직임 이런 것들보다는 그 자체가 가지는 형태적인 요소로 상상할 수 있는 단서로 활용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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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개념적 요소로 사용이 될 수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전시장에서 아까 보셨던 작업들은 제가 간척지에서 도큐멘트했던 이제 돌들, 그러니까 땅들이 만들어지는 과정 보면 없는 땅을 이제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산 하나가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이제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위성사진에서 보면은 간척지 옆에는 항상 단면이 잘려진 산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산에서 산이 하나 없어지면 그 산을 구성하고 있던 흙과 돌들이 무작위로 그 면적을 메꾸기 위해서 들어오게 되죠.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는 벌써 바닷가에 존재할 수 있는 돌들이 아닌 화강암이나 이런 산을 구성하고 있던 돌들이 하나의 간척지에 이렇게 넓게 포섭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돌들이 자연스럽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강한 압력에 의해서 짜개져 있는 어떤 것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한 2, 3년 동안 계속 보게 되면서 그러니까 이런 그 형태들을 어떻게 작업으로서 드러낼 수 있을까 했을 때 이것들을 하나의 portrait처럼 기록을 해두고 그 portrait에서 등장했던 그 돌의 균열을 하나의 퍼포먼스로 그 땅의 균열을 드러내면서도 그 땅의 틈을 균열을 메꿀 수 있는 형태처럼 보여주길 원했었거든요. 약간 이중적인 어떤 의미로서 그렇게 해서 보여지게 되는. 그래서 저 작업들은 안에는 자세히 보시면 깨어진 돌들이 막 군데군데 박혀져 있어요. 짜개진 돌들이 그렇게 해서 바라보게 되는 돌들이죠.
그래서 그 균열을 그 사람의 형태를 통해서 이렇게 더 잘 보이도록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런 비판적 요소를 가지면서도 어떻게 이걸 치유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러니까 더 나은 풍경의 모습은 또 무엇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조금씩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좀 구체적인 어떤 행위들이 좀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균열이 생긴 돌의 사진과 그냥 스트레이트하게 작업한 돌의 사진과 그리고 그 균열로부터 그 형태적인 요소를 따온 그 사람의 퍼포먼스 하는 작품이 같이 한 공간 안에 전시가 되고 또 책에도 중첩이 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의미를 조금 더 구체화하는 그런 시도를 하셨는데 지금 이 전시의 구성에 있어서 제일 고민한 부분은 뭘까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시장 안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땅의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드러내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작품의 수나 어떤 위치에 걸렸을 때, 높이가 어땠을 때, 혹은 그랬을 때 이제 땅을 마주하는 그 사람들이 이 땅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이걸 공간감 있게 바라볼 수 있게 하는가, 그 다음에 조형적 요소들이 어떻게 더 유추해낼 수 있는 지점으로 갈 수 있는지, 특히 이제 이 두 개의 작업들 같은 경우는 일우스페이스 작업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조각의 형태가 굉장히 단순화된 지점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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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땅의 질감의 디테일들이 더 강하게 드러난 부분이 저 밑에 있는 땅의 어떤 형태들은 기존에 우리 있는 땅하고 전혀 다른 거고, 이걸 또 위로 걸쳤을 때 또 위와 전혀 다른 색감의 톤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더 시각화시켜주는 것들이고, 오른쪽에 있는 땅도 마찬가지고, 이건 둘 다 그림자가 거의 없는 흐린 날씨 작업들인 작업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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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 야외에서 이렇게 큰 스케일로 작업한다는 게 여러 가지로 통제 불가능한, 특히 라이팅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그거를 크게 보정하지 않고도 충분히 이제는 이걸 어떤 사람은 거대한 어떤 공사 현장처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자연이 만들어낸 그림처럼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딱 가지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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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이번 전시 보면서 박형렬 작가가 이제는 진짜 본격적으로 자기 색깔을 드러내기 시작을 하는구나.
네.
현장에서 시간을 많이 쓰고 땀을 많이 흘리고 했던 보람을 이제 한 단계 이렇게 탁 정리를 해가지고 보여주면서 그 다음 도약이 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더 열심히 또 작업을 <laughs> 진행을 해야겠죠.
<laughs> 새로 계획하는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아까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그 지점들을 좀 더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는 방법들을 작업들을 이제 사진적으로 더 구현을 할 생각이고요. 제가 비디오 작업하고 이제 installation, 이제 설치 작업들도 이제 진행을 전에 이제 몇 번 실험적으로 했었는데, Installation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제 자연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전시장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전혀 다르게 또 해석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왜냐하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같은 지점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 설치들도 자연 공간 안에서 이게 연결성을 지녀야 되고 거기에 맞는 작업들이어야지 그거 이제 이용된 작업들인데, 마찬가지로 전시장 공간도 이 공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설치 방법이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관람객이 어떻게 그거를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가. 그래서 하나의 평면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게 공간과 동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유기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고민해서 여기 연결되는 어떤 내용들을 이야기를 더 해볼 것 같지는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그 소재적인 면하고 그리고 표현 방법의 문제, 요 조합은 이제 박형렬 스타일을 완전히 갖추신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지향점, 메시지의 내용 이런 거에 따라서 관객들한테 질문하는 방식을 다각화해 나갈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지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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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다 해야죠. 저 혹시 선생님도 네. 저거를 다시 원상으로 돌아가.